네, 오늘은 창세기 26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좁게 보지 말고 마음의 지도를 넓혀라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26장은 유일한 이삭의 에피소드를 기록하고 있는 장입니다. 그런데 이삭의 에피소드는요, 사실 야곱의 스토리 중에 중간에 끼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삭의 에피소드 앞뒤의 이야기가 뭡니까? 앞에는요, 야곱이 억지로 이제 그 장자의 권리를 팥죽 팔아가지고 빼앗으려 하는 장면이고요. 후에는요, 아버지 이삭을 속여가지고 축복을 받는 그 장면 사이에 오늘 이야기가 끼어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야곱과 이삭을 사실은요, 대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복받고 싶어 안달나 있지만 못 받는 야곱과, 그리고 축복에 대한 별로 관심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이삭의 모습을 지금 대조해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야곱처럼 살지 말고 이삭처럼 살아라. 그게 빠르게 축복받는 길이다. 뭐 그런 메시지를 지금 던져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의 축복받은 비결이 뭐냐? 오늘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용기로 순종을 완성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용기로 순종을 완성했다. 여러분, 이삭의 이 성격, 캐릭터를 이제 분석해 보면 좀 이렇게 볼 수 있죠. 좀 겁쟁이 같지 않습니까? 호전적이지 않고요. 되게 가정적이고 좋게 말하면 평화주의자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고 난 뒤에 어디서 살았냐면 브엘라 헤로이라는 곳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브엘라 헤로이가 어디인지 기억나십니까? 성경 우리가 계속 창세기를 보고 있는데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전에 사라의 여종 하갈이 쫓겨나가지고 광야에서 이렇게 죽을 뻔했던 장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셔 다시 살게 했던 그 장소가 바로 브엘라 헤로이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거기는 이게 사람이 이렇게 많이 사는 동네가 아니라는 거예요. 광야라는 거죠. 그런데 왜 이삭이 아버지가 죽고 난 이후에 브엘라 헤로이라고 하는 광야에 가서 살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가 죽고 나니까 무서워서 그랬다는 게, 두려워서 다른 민족, 다른 부족들과 전쟁 날까봐. 특별히 가나안 땅에 그때 블레셋이 강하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과 다툴까봐 그게 무서워가지고 거기서부터 한참 내려온 브엘라 헤로이의 광야에 텐트를 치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삭은요, 되게 겁쟁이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안 그래도 그렇게 땅이 안 좋은 땅인데 거기에다가 흉년까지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의 내용이잖아요. 그러자 이삭이 여러분 생각 같으면 어디로 가고 싶을까요? 거기 흉년이 들었으니까 아버지처럼 애굽으로 가고 싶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인데 읽어보겠습니다. 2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6장 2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아멘. 브엘라해로이가 사실은 가나안과 애굽의 그 중간 지점에 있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애굽이랑 되게 가까운 곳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하는 말씀이 뭐냐? 애굽으로 가지 말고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라고 말씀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이 말씀 듣고 나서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가지 아니하고 반대편 길로 꺾어가지고 그랄이라고 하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랄에 누가 살고 있습니까? 블레셋이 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강한 족속이죠. 그러니까 아까 브엘라해로이에 내려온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블레셋과 마주치는 게 싫어가지고 내려왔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용기를 가지고 그 땅 가운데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삭이 복받은 비결 중에 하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기로 순종을 이루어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야곱과 이삭의 차이가 뭡니까? 야곱도 용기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용기는 어디다 썼습니까? 아버지 속이는 데 다 썼잖아요. 그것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죠. 잘못했다가 걸리면은 죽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속이는데 야곱은 용기를 다 썼던 반면에 이삭은요, 어디다가 용기를 썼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용기를 다 썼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둘의 결정적인 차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는요, 다 연약함도 있지만 또 동시에 용기도 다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그 용기와 담대함을 어디에 쓰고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 용기를 돈 버는 데만 씁니다. 돈 버는 일에는 목숨까지 걸고요. 아주 용기 있게 돈 버는 일에 살아가지요. 어떤 사람은 용기를요, 사람 얻는 데다 다 씁니다. 여자 얻는 데, 남자 얻는 데다가 용기 다 쓰지요. 어떤 사람은 용기를 자기를 나타내는 일들에 다 씁니다. 그래서 목숨 걸고 막 등반하잖아요. 목숨 걸고 뭐 이렇게 정상 같은 데 올라가잖아요. 목숨 걸고 탐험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요, 또 죄 짓는 데 용기를 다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용기가 다 있긴 있습니다. 우리가 용기 없는 사람 없습니다. 각자 다 어느 정도 용기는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는 어디에 쓰고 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감정과 정서라는 것이 용량이 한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이렇게 몰빵해버리면 다른 데다가 이게 못 씁니다. 감정이란 게 그렇습니다. 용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다른 데 다 써버리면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는 쓸 용기가 남아있지 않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돈 버는 일에는 성공한다 하더라도, 혹 여자 얻는 일에는 성공한다 하더라도, 혹 인싸가 되고 무슨 유튜버가 된다 하더라도 뭐에는 맨날 실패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는 실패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게 왜요? 걷다가 엄한 데다가 용기를 다 써버렸으니까. 그게 누구입니까? 그게 야곱이라는 거예요. 그 용기와 꾀를 가지고 여러분 만약에 순종하는 일들에 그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다 썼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신들을 잘 살펴보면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결국 우리가 용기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번 코로나 때 제가 사람들을 보면서요, 야, 이거 참 모순 덩어리구나, 이걸 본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코로나 무서워서 예배는 못 드리면서 다른 거 할 거는 다 해요, 안 해요? 다 하잖아요. 모순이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예배는 못 드리면서 음식점 가서 밥은 되게 잘 먹고요. 얼마나 침이 많이 튑니까? 그 잘 먹죠. 술집 가서 술 다 먹죠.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요. 뭐 젊은 애들은 나이트클럽 가가지고 엄청나게 놀아대지요. 뭐 직장 가서 일할 거 다 하잖아요. 뭐 거기 뭐 공무원들 사무실에 가보니까 아무도 마스크 안 썼다는 뭐 뉴스 뭐 그런 기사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운동할 거 다 하죠. 꽃 구경할 거 다 하잖아요. 잘 보세요. 용기가 없는 게 아니에요. 다른 데다가 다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용기는 없습니까? 순종하는 용기는 없습니다. 헌신하는 용기는 없습니다. 예배하는 용기는 없더라는 거예요. 사명에 대한 용기는 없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이런 거예요. 사람은 어디에다 용기를 쓰냐면 가치 있는 일에 용기를 쏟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용기가 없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생각에 가치 있는 일에 용기를 쏟고 있는데, 그러므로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용기를 쏟지 못한다는 말은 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별 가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다 그럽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가 뭐냐? 죄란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선한 것들을 놓는 것이다. 말이 좀 어렵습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의 자리에 나쁜 것, 악한 것을 놓는 게 죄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자리에 선한 것, 의로운 것, 옳은 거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게 되면 그게 다 죄라는 거예요. 이걸 용기와 연결지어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위한 용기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한 것보다 우선이 되면 그 용기는 악한 용기고 죄악된 용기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은 하나도 안 하는데 나라를 구했다, 용기 있게. 그래도 이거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는 어떤 헌신도 용기도 내지 않으면서 뭐 남 도와주고 구제하고 뭐 선행 베풀고 돈 쏟아부어가지고 사람들을 살리는 데는 엄청 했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 죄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데는 단 10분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면서 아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자식을 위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엄청난 헌신한다. 죄송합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거 죄악된 일이라는 거예요. 어떤 선하고 의로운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리에 그것이 위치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거 다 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삼손 아시죠? 삼손이 얼마나 용맹합니까? 얼마나 힘이 많습니까? 얼마나 담대합니까? 근데 그 힘 가지고 그 용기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쓰지 않으니까 다 뭐가 됩니까? 다 죄악된 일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용기로 하나님에 대한 순종부터 이루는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사명부터 이루는 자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용기를 통해 순종을 완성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삭의 복받는 비결이 뭐냐? 참 이거 이삭의 좋은 점인데요. 집착이 없다는 거예요. 이삭은 뭐가 없더라고요? 집착이 없다는 거예요. 26장을 쭉 읽어보니까 이게 이삭의 엄청난 강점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땅에 집착해 안 해요? 땅에 집착 안 하죠. 사람에 대해 집착하지 않지요. 관계에 대해 집착 안 합니다. 우물 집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팠던 우물이래요. 그러면 집착할 만 하잖아요. 내 건데요. 내 아버지 거였는데요. 또 자신들의 종들이 땀 흘려서 판 우물이잖아요. 그러면 집착할 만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거기에 전혀 집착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런 집착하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거 아무 힘 없습니다. 집착이 뭡니까? 집착이 이런 거예요. 너무 좁게 보는 거예요. 이게 집착입니다. 너무 좁게 보니까 보이는 게 전부인 줄 아는 거예요. 좁게 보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랄 목자가 와가지고 그 이삭과 그들이 판 우물들을 자기 거라고 하면서 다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삭이 그 자기가 판 우물만 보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집착하게 되어지죠. 그러면 다퉈야 되죠. 싸워야 되죠. 어떻게라도 쟁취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삭은 좁게 보지 않았어요. 야, 이것만 우물이냐? 하나님이 더 좋은 거, 더 많은 거 주실 줄로 믿는다. 그러고요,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넓게 봤다는 거예요. 그것만 보고 것이 아니고 넓게 봤다는 거예요. 이게 이삭의 강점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야생에서 꿩을 잡아다가, 예전에 꿩 많이 잡았잖아요. 저도 군대에서 이제 꿩 잡으러 좀 돌아다녔는데 야생에서 꿩을 잡아다가 도망치지 못하게 하려고 그랬다 그러죠. 얼굴에 깔때기를 씌웠다 그러죠. 이렇게 좁게, 시야를 좁게 해가지고. 그러면 보이는 게 뭐밖에 없어요? 땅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다가 먹이를 깔아두면은 이 꿩들이요, 하늘은 보지 못하고 땅만 보면서 먹이 먹다가 아무도 날아갈 생각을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좁게 보니까 집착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돈에 집착합니까? 돈밖에 못 보니까. 돈 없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시야가 좁다는 거예요. 돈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돈에 집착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돈 없으면 끝입니까? 아니죠. 돈 없어도요, 뭐 있으면 돼요? 실력 있으면 돼요. 돈 없어도요, 좋은 인맥 있으면 돼요. 돈 없어도 좋은 성품 있으면 돼요. 돈 없어도 지혜가 있으면 됩니다. 말솜씨가 좋아도 됩니다. 하다못해 얼굴이라도 이쁘고 잘생기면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돈만 보니까 돈에 집착하는 인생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20세기에 아폴로 계획, 달나라에 보내겠다. 그렇게 이제 공언한 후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달에 사람을 보낼까 이제 고민했다라고 하는 거죠. 연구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폰 브라운이라고 하는 사람이 발탁이 되어서 이 부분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달에다가 사람을 보낼 수 있을까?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제2차 세계대전 때요, 세계 최초로 탄도 로켓, 탄도 미사일을 개발한 사람이 바로 이 폰 브라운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무슨 말이냐? 탄도 미사일이 뭡니까? 수백 킬로, 수천 킬로를요, 한 번에 날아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한 번에 날아가서 목표물에다가 폭탄을 떨구는 거, 이게 탄도 미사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폰 브라운의 생각은 뭐에 꽂혀 있냐면 탄도 미사일처럼 우주선을 지구에서 달나라까지 보내자, 이것밖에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야가 좁아요, 넓어요? 좁아요. 이거 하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요, 폰 브라운에 비해서 훨씬 더 젊은 연구가가 있었는데 이름이 존 휴볼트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죠. 연구가가 있었습니다. 휴볼트의 장점이 뭐였냐면 집착할 만한 자기의 아이디어나 자기 성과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열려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다 해보는 거예요. 시도해보고요. 모든 것들을 다 생각해보고 아이디어를 모든 방면으로 다 활용해보는 것입니다. 결국 휴볼트가 제안한 게 뭐냐면 이때까지 없던 방법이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달 궤도 랑데뷰라고 해가지고요. 우주선을 띄웁니다. 지구에서 우주선을 쏘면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달 궤도까지 갑니다. 그리고 달 궤도에서 다시금 달 표면까지 착륙할 수 있는 착륙선을요, 거기서부터 다시금 분리해가지고 달에다가 갔다 오고 올 때는 착륙선 완전히 버려버리고 가볍게 한 상태로 다시금 지구에 돌아오는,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것들을 연구하고 진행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보통 우리가 우주 영화를 보면 보통 이렇게 되잖아요. 그게 이 사람이 개발한 방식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 방법으로 닐 암스트롱이 달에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당시 나사 연구원들의 평균 나이가 몇 세인 줄 아십니까? 놀랄 겁니다. 몇 세냐면 26세였다고 그래요. 나사의 연구원들의 평균 나이가 26세. 일부러 이렇게 젊은 사람들 뽑았대요. 왜냐하면 젊고 어릴수록 상상력이 풍부하고 좁게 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나이 들수록 어떻게 봐요? 좁게 보니까 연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이들을 다 뽑아가지고요, 이 새롭게 개척하는 우주 개척 일들에 있어서 쓰임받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넓게 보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내 머릿속에 또 내 생각 속에 내 마음속에 지도가 넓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도가 넓은 지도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경제지도 넓어야지요.
경제지도가 넓어야죠. 내 마음속에서. 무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경제지도가 좁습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하던 일 말고는 아무 일도 못해요. 자기가 하던 일 그것만 생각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경제지도가 좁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관계지도가 좁습니다. 맨날 그 관계에만 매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관계지도도 좀 넓어야죠. 그래서 늘 자기 수준의 사람들하고만 어울릴 것이 아니고 다양한 계층과 다양한 직업군과 다양한 스펙트럼의 관계를 맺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지도가 넓어야죠. 우리 마음 가운데 전도 지도가 넓어야죠. 언제까지 고색동 작은 말이라 그러잖아요. 작은 말 사람들만 보고 전도할 거냐라고 하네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큰 말도 생각하고 길 건너편도 생각하고 평동도 오목천동도 수원역 근처까지도 품어가지고 전도 지도를 넓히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지도도 넓어야죠. 맨날 내 기도, 내 가족 기도, 내 교회 기도만 할 게 아니라 기도의 지도를 넓혀가지고 축복해주고 중보해주고 몽골 땅도 멕시코에도 기도의 지도를 넓혀가지고 기도해 줄 줄 아는 넓은 사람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베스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렇게 기도하죠. 원컨대 주께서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뭐 하시고 넓히시고. 이게 야베스 기도였잖아요. 나의 지경, 나의 지도를 넓혀 주옵소서. 여러분, 좀 좁게 보지 말고 넓게 보는 주의 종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 것에도 집착하지 말고 넓은 지도를 가지고 넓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넓어질까요? 다른 거 아니죠. 내 지도를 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지도를 품는 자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지도는 결코 좁지 않겠죠. 엄청 넓겠지요. 이삭이 품은 게 바로 그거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도를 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부탁입니다. 뭐 하나에 어떤 한 사람의 뭐 어떤 작은 거 하나에 집착하지 말고 그게 사람이든 집이든 자기 생각과 계획이든 좀 넓게 보면서 진정한 자유와 만족과 큰 비전을 주님 안에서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삭의 축복받은 비결이 뭐냐? 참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런 거예요. 절대로 말씀의 경계선을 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를 하지 않았다고요? 말씀의 경계를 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블레셋과의 갈등이 계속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계속 장막을 옮겨 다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된 갈등과 위기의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단 한 번도 이삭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경계선을 넘어가지 않았어요. 먼저 가나안 땅을 벗어나지 않았죠. 가나안 땅 절대 벗어나지 않아요. 돌아다니긴 했지만 그 안에서만 계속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원수 갚지 않았습니다. 저주하지 않았고요. 불평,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말씀의 경계를 철저하게 지키며 갔다는 거예요. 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게다가 잘 보세요. 이때가 청동기 문명이거든요. 엄청나게 오래된 시절입니다. 거기다가 부족사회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진 자는 다 아내가 뭐 몇 명씩 거느리고 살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삭이 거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더 두지 않았잖아요. 말씀의 경계를 넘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장 특출난 게 없는 이삭이지만, 야곱, 아브라함, 요셉에 비해 특출난 게 없는 이삭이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빨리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시는 사람이 또 누구예요? 그 이삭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보들이 누구냐? 말씀의 경계를 밥 먹듯이 넘나드는 사람들, 이게 바보들이에요. 좀 어려우면 십일조 빼먹고, 좀 바쁘면 주일 성수 빼먹고, 좀 기도응답 더디다고 뭔가가 위기가 지속되고 어려움이 지속되면 악담을 하고 불평을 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열받으면 나가서 술 퍼먹고 담배 펴대고 술집 가서 여자 불러다가 한껏 풀어지고, 급하면 거짓말에 불법에, 누가 좀 손해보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누가 좀 못되게 그러면 쫓아가서 복수해주고 겁박하고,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된다고요? 축복이 delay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정탐했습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 뭐 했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했다는 거예요. 말이라도 안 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걸 다 내뱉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 때문에 가나안 들어가는 게 몇 년이 지연되었어요? 40년 지연되었어요. 불평하고 원망했더니 40년 delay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닥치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 하더라도 40년 아낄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걸 못 참고 악담하고 불평하고 분노했더니 몇 년 미뤄지더라? 40년 미뤄지더라고 하는 거예요. 축복의 때가. 그러면 아브라함 이야기 우리가 계속 봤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 안 해보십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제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후에 10년 만에 어떤 일을 하냐면 하갈을 통해서 일종의 편법이죠. 이스마엘을 얻게 되어집니다. 말씀의 경계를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때 그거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몇 살 때에 이삭을 주셨을까? 제가 볼 때 100세까지 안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냥 한 11년, 12년 됐으면 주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자기 생각대로 경계를 넘어가 버리니까 자꾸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과 능력과 그 모든 것들이 delay delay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브라더스 카퍼라고 하는 사회적 기업의 대표 김성민 씨 이야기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해드렸는데 이분이 정확한 나이가 아니라 추정된 나이로 3살 때쯤, 추정된 나이 3살 때쯤에 고아원에 입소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버림을 받은 거죠. 길거리에 버려져 있는 아이를 이제 고아원에 데리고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에 이제 안동 보육원에 약 80명의 아이들이 있었고 교사 선생님이 고작 3사람밖에 없었대요. 그러니까 이거 뭐 감당이 안 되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 보육시설의 문화가 뭐였냐면 형들이 남자 동생들을 챙기고 누나들이 여자 동생들을 챙기는 40명씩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 한 10명이 나머지 30명 이렇게 챙기는 뭐 그런 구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거기에는 엄청난 구타와 폭력이 난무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김성민 씨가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세상을 원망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버린 부모를 가장 많이 원망하고, 때리는 형들 원망하고, 이거 방조하고 있는 선생님들 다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그래서요, 심지어 가방에다가 매일마다 칼을 들고 다녔대요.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날 찾아 부모님이 오시면 찔러서 죽여버려야겠다. 이렇게 아주 악독한 마음을 가지고 원망하면서 그 고아원 생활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어느 날 보육원에 봉사를 나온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 그날 모든 원망의 마음들을 회개하고 눈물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갔지만 또 시간이 얼마 지나자 다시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를 이제 졸업하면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를 가지 않으면 나가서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의무적으로 보육원 이 퇴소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보육원 퇴소를 하는데 가진 돈이 그때 5만 원밖에 없었대요. 그때에 이 5만 원 들고 서울로 와가지고 6개월 동안에 노숙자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지하철역에서 전도하는 두 권사님을 만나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이분이 그랬대요. 아, 저 어릴 적에는 교회를 다녔지만 지금은 다니지 않는다고. 다 내용도 알고 있으니까 저 말고 다른 사람을 전도하시라고 했더니 우리 권사님도 아시겠지만 예전에 다녔다 그러면 더 어떻게 해요? 더 붙들게 되잖아요. 아니, 예전에 다닌 사람이 왜 이러고 있냐고. 그 권사님 두 분이 팔짱을 딱 끼더니, 아, 당신은요 하나님 예비하신 분이라고 오늘 가서 예배 드려야 된다. 아마 뭐 수요일이나 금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가서 예배 드리자고 막 끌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그랬대요. 자신에게 이런 애정과 관심이 부담스러웠지만 싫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 따라간 교회가 강남의 사랑의 교회를 따라갔는데 들어가면서부터 찬양이 막 울려나잖아요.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그 찬양의 가사와 찬양의 분위기에 완전히 마음이 녹아져 버려가지고요. 콧물 눈물 다 빼고 다시금 두 번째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근처로 고시원을 얻어가지고요. 그때부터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다 빠짐없이 예배하면서 엄청나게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26살이 되어서 사회복지 선교학과에 이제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학교에 들어가가지고 한 자매를 만나게 되어지는데 어느 날 그 자매가 이제 좀 친해진 다음에 그러더라는 거예요. 우리 집에 한번 올래? 이러더래요.
한 번도 그런 어떤 환대를 받은 적이 없으니까 얼마나 흥분되었겠어요. 그런데 불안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교제하다가 이 고아원 출신들의 사람들이 그렇게 교제하다가 마지막 그렇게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그때 대부분 상처받고 헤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걱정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자매가 엄마한테 전화를 하더래요. 전화하더니 엄마, 내가 아무 아무 얘기를 많이 했지. 한번 우리 집에 데리고 가고 싶은데 데려와도 돼? 그랬더니 엄마가 이 수화기 건너편으로 엄마가 하는 말을 들었대요. 뭐라 그러냐? 안 된다고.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거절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때 같으면 그 거절 감정 때문에 이게 트라우마가 있으니까 엄청나게 상처받고 또 원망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이때는 원망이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 엄마의 말이 다 이해가 되더라는 게 자기 같아도 그랬을 것 같더라고. 그런 풍성한 마음이 들면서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로 다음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는데요. 그 자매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대요. 이 형제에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네를 꼭 한번 만나고 싶다고, 주말에 올 수 있겠냐고. 그래서 갔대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자초지종을 얘기를 하는데 그날 오지 말라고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거절한 후에 다음날 새벽 기도를 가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꾸 다른 기도를 못하게 하시면서 그 형제에 관한 기도를 하게 하시면서요, 하나님이 자꾸 그 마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성민이는 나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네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고. 그리고 다른 기도가 안 되고 그 김성민이라고 하는 청년을 위해서만 기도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침에 눈 뜨자 기도 끝나고 돌아가서 바로 전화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두 사람이 결혼했다라고 하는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현재 말씀드린 대로 브라더스 카퍼라고 하는 사회적 기업의 대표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전화를 통해 거절받은 순간에 막 그냥 트라우마 때문에 상처가 올라와가지고 다 원망하고 상처를 드러내며 여자한테 왜 전화했냐고, 아직 나한테 묻지도 않고 왜 전화해서 사람을 이렇게 비참한 존재로 만드냐고 막 가시돋친 말을 하고 말씀의 경계를 넘어가지고 막 그런 감정을 다 드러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어떻게 됐을까요? 뭘 어떻게 돼요? 그냥 끝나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이해해주고 감사하고 원망하지 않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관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축복이 당겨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뭘 해도 다 좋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도 있잖아요. 불평, 원망, 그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다 괜찮은데 절대로 말씀의 경계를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말로 내뱉지 말라는 거예요.
행동이든 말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안에서 말하고 주 안에서 관계하고 말씀의 경계 안에 늘 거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께서 조만간에 다 부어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 이삭의 축복이 축복받은 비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용기로 순종을 완성시켰다. 우리 용기 다 있다 그랬죠? 문제는 어디다가 쓰고 있느냐라 그랬습니다. 아무리 선한 일이라도 하나님보다 앞서면, 하나님 자리에 있으면 그 뭐라 그랬어요? 다 죄입니다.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두 되길 바라겠고, 먼저 우리 가진 용기를 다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자 그랬죠. 집착이 뭐라 그랬어요? 좁게 보는 거. 그러므로 생각 속의 지도를 넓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지도를 가지고 그거 아니면 어때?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주실 수 있어 라고 하는 넓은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안에서 자유와 만족과 충만과 축복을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절대로 말씀의 경계를 넘어가지 말아라. 주님 안에 거하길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원망, 불평, 분노 내뱉지 말고 그냥 잠잠하여서 마음 가운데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할 수 있는 모두 되길 바랄 때에, 그럴 때에 축복이 delay 되지 아니하고 늘 은혜와 복을 당겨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